꼭꼭꼭꼭. 제가 이걸 이렇게 만들었어요. 이제 돌려보기만 하면 되는데 돌려줄까요? 한번 소개를 합니다. 흑. 손잡이를 안 잡고 돌리면 더 잘 됩니다. 어때요? 꼭꼭 꼭꼭. 이거 뭐 같아요?
새? 딱따구리.
딱따구리, 딱따구리, 꼭꼭 꼭꼭. 딱따구리가 꼭꼭 나무를 꼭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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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셔졌네요.
<laughs>
<laughs> 이렇게 해서 돌려볼게요. 이걸 잡고 한번 돌리면 안 되죠? 당연하죠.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, 오, 무서워. 넌 여기로 좀 가주세요. 부셨어가 아니라 안 부셨습니다. 잘 돌려주지가 않습니다. 어, 좀 잘 좀 돌려줘봐요. 그러면 어때요? 예쁘죠? 꼭꼭. 다음에도 만나요. 꼭꼭. 다음에도 만나요. 꼭꼭. 구독과 좋아요 누르세요. 꼭꼭 꼭꼭 꼭꼭. 됐지? 안녕. 안녕.